지역의 소식을 주민들이 직접 전하는 주민통신원 시간입니다. 소상공인들의 위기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강북구에선 위기 탈출을 위한 축제들을 매년 개최하고 있는데요. 또 지역 시장 상권 활성화를 위한 아케이드 공사도 마무리됐다고 하죠. 지역의 기대를 넘어 자랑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백년시장에 대한 소식 운현선 주민통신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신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운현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국에서 지역 축제들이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백년시장에서 열린 백야 동행축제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네, 24일부터 26일까지 열린 강북구 슬기로운 우이천 생활과 함께 백년시장에서 23, 4일에 열린 백야 동행축제는 서울시 2024년 야간음식 문화축제 및 이벤트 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된 사업입니다. 백년시장 야간시장의 음식문화축제는 100가지 음식을 제공하고 강북구 지역 미술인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예술인들의 작품 활동에 고객이 직접 참여하여 체험할 수 있는 문화예술의 융복합 야시장 축제로 전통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젊은 세대들의 전통시장 이용도 유도한다는 백년시장 상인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축제 준비에 지역 상인들이 많은 노력을 쏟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네, 상인들에게 한국폴리대학교 외식조리학과 전현진 교수가 직접 참여하여 백야 야시장 참여, 점포상인 1대1 맞춤 조리 실습과 강의를 통해서 20여 가지 이상의 야시장에 맞는 음식 개발을 목표로 맛, 영양, 가성비 최고의 음식을 엄선하여 제공하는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 외에 또 EDM DJ, 버스킹 공연, 서울시 거리 공연단의 특별 공연을 준비를 하여 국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시장 이용 구민들의 편의성 증진과 인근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면서 2023년부터 시공한 아케이트 공사의 착공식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작년부터 공사를 진행했던 아케이트가 완성이 돼서 백야축제 기간 중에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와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아케이트화한 백년시장의 상인에게 아케이트화된 후 변화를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여기 들어온 거는 예전에는 잘 몰라요. 근데 이제 공사할 때 들어왔으니까. 근데 공사 끝나고 지금은 저희는 손님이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손님들 반응도 시장이 많이 깨끗해져서 좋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요즘에 조금 그래도 많이 행복해졌어요. 손님이 많이 늘어서.
끝으로 지역 예술가들과 시장 상인들이 만들어낸 축제와 착공식을 보신 소감은 어떠셨습니까?
네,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축제들이 많이 열리고 있어서 시민들에게 힐링을 주고 있는데요. 지역 예술가들과 지역 시민들을 연계하여 공감과 상생을 이끌어낸다는 뜻을 가지고 열린 백야 축제는 시장 상인들의 경제 활성화에 일조를 했다는 점, 또 현대식 아케이트화된 시장에 손님들이 훨씬 많아졌고 장보기도 쾌적한 분위기에서 볼 수가 있게 되었다는 점이 큰 성과로 느껴집니다. 이렇게 전통시장 상권 회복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백년시장 상인분들에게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지역 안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한 상인들의 노력이 돋보이는 백년시장의 축제 현장이었습니다. 네, 취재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강북구 운현선 주민통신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